안녕하세요. yt영무룩입니다. 자, 저번 영상에서는 삼삼삼 큐브 팔 단계로 올렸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큐브 일 단계로 올려본 예정입니다. 자, 먼저 이 큐브 일 단계는 한 면을 맞추고 일 층을 맞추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느냐? 음, 먼저 엣지에는, 엣지에는 세 색깔이 있습니다. 엣지는 세 색깔이 있는데, 자, 어, 이렇게 흰색을 한 면을 맞춰야 되는데, 흰색 엣지는 중심을 한 개 잡아주시고 흰색, 주황색, 파랑색이 있으면 흰색에 주황색이나 파랑색이 들어가 있는 블록을 찾아야 됩니다. 자, 흰색에 파랑색이 들어가 있죠. 자, 이럴 때는 파랑색이 여기로 들어가게 하려면 올리고 돌려서 끼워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또 네. 자, 빨강색, 흰색, 빨강색, 파랑색. 파랑색은 이미 찾았기 때문에 이제 빨강색을 찾아야겠죠. 빨강색은 흰색, 빨강색 여기 있죠. 근데 이렇게 껴있는 거는 아래로 한번 내려주시고 아래면에 한번 돌려주시고 올려서 끼워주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어떠냐. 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모서리가 돌아서 모서리가 돌아서 아, 네. 자, 제 큐브가 이, 망가졌는데 제가 다시 고치고 돌아오겠습니다. 네, 고치고 왔습니다. 자, 어, 자, 이런 상황에서는 이게 내려가서 끼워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블록을 한번 돌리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냐. 자, 이걸 이게 내려가진 다음에 돌리면, 아, 다시 이게 내려간 다음에 돌리고 올리면 원위치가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한 개는 이렇게 주황색이 있으면 이 주황색을 넣으려면 이 주황색 면이 이 주황색을 넣으려면 이렇게 주황색을 X, E 대각선으로 만들고, 대각선으로 만든 다음에 이걸 이렇게 해서 이렇게 두면 이게 빠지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만들고 주황색을 대각선으로 만든 다음에 이걸 한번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내리고 왼쪽으로 돌리고 끼는, 낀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한 면과 일 층이 맞게 됩니다. 자, 이상으로 어, 삼, 이 큐브 일 단계 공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